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꾸 감옥으로 만듭니다. 미움이라는 것은 너는 이곳에 오지 말라는 출입금지와 같은 거예요. 내가 어떤 것에도 미움을 갖지 않으면 나는 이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고 누구라도 만날 수 있는 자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좋지 못한 인연으로 만난 사람이라도 내가 좋은 마음을 내면 그 인연은 바뀝니다. 세상에는 본래 정해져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자기 중심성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성이란 사물을 인식할 때 자기를 기준에 놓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하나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고 남편은 남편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고 자식은 자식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의 행위에 대해서 그가 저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구나 하고 그냥 이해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가 성질을 낼 때도 내가 편안해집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 내가 만든 상에 사로잡혀 살기 때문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별것아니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나를 괴롭히는데 누가 나를 해방시켜주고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을까요? 나 자신도 꽁꽁 묶여 괴로움에 빠져 있는데 그 누구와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모든 일의 시작은 나로부터 출발합니다. 괴로움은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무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차분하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나에 대한 상을 내려놓는다면 내 마음이 밝아지고 편안해집니다. 결혼을 하는 데에 있어서 가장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첫 번째로 내가 그냥 상대를 사랑할 뿐이지 사랑을 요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서로가 안 맞는 것을 전제로 하고 출발해서 앞으로 서로 맞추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기대하고 매달리는 마음은 나의 주체를 상실한 데서 일어납니다. 사랑을 요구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질투심은 종속적인 삶에서 비롯됩니다. 주체적인 사람은 상대에 대한 욕심, 원망이나 질투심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저에게 와서 상담을 하는 사람 중에는 처음에는 지금 당장 죽을 것 같다며 찾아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부부 갈등 때문에 당장 헤어져야 한다고, 사업이 망해서 당장 길거리에 나앉아야 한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러나 마음을 진정하고 지나보면 당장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당장 죽는 것도 아닙니다. 하루도 못 살 것 같다고 했지만 지금껏 다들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비가 넘어가면 아무것도 아니고 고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싫은 마음을 내지 말고 끝까지 해내면 인생에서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삶은 이미 우리 앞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모든 문제와 고뇌를 감싸 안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장애물 경기와 같습니다. 뛰어넘으면 승리를 하지만 걸려 넘어지면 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을 세웠으면 어떤 장애가 있더라고 뛰어넘어야 합니다. 장애는 항상 있지만 뛰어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치 담배를 끊을 때가 어렵지 끊고 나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장애를 넘고 보면 장애란 본래 없는 것이지요. 이렇게 두세 번 장애를 넘는 경험을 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대응할 힘이 생깁니다. 모두가 지금 힘들다고 위기라고 합니다. 월급과 수익은 줄어드는데 생활비는 늘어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지금의 어려움은 백 년 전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이 가난했을 때에도 삼십 년 전 국민소득 이천 불이 안 되었을 때에도 우리는 나름대로 잘 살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힘든 상황 자체보다 살기 힘들다는 생각이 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다는 생각을 되풀이하며 현재의 삶을 더 힘들게 하기보다는 지금의 어려움을 기회로 삼아 나아가면 우리는 더 좋은 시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꾸 감옥으로 만듭니다. 미움이라는 것은 너는 이곳에 오지 마라는 출입금지와 같은 거예요. 내가 어떤 것에도 미움을 갖지 않으면 나는 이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고 누구라도 만날 수 있는 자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좋지 못한 인연으로 만난 사람이라도 내가 좋은 마음을 내면 그 인연은 바뀝니다. 세상에는 본래 정해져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자기 중심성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성이란 사물을 인식할 때 자기를 기준에 놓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하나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고 남편은 남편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고 자식은 자식 기준에서 세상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의 행위에 대해서 그가 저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구나 하고 그냥 이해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가 성질을 낼 때도 내가 편안해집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 내가 만든 상에 사로잡혀 살기 때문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별것아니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나를 괴롭히는데 누가 나를 해방시켜주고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을까요? 나 자신도 꽁꽁 묶여 괴로움에 빠져 있는데 그 누구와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모든 일의 시작은 나로부터 출발합니다. 괴로움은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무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차분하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나에 대한 상을 내려놓는다면 내 마음이 밝아지고 편안해집니다. 결혼을 하는 데에 있어서 가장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첫 번째로 내가 그냥 상대를 사랑할 뿐이지 사랑을 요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서로가 안 맞는 것을 전제로 하고 출발해서 앞으로 서로 맞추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기대하고 매달리는 마음은 나의 주체를 상실한 데서 일어납니다. 사랑을 요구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질투심은 종속적인 삶에서 비롯됩니다. 주체적인 사람은 상대에 대한 욕심, 원망이나 질투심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저에게 와서 상담을 하는 사람 중에는 처음에는 지금 당장 죽을 것 같다며 찾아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부부 갈등 때문에 당장 헤어져야 한다고, 사업이 망해서 당장 길거리에 나앉아야 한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러나 마음을 진정하고 지나보면 당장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당장 죽는 것도 아닙니다. 하루도 못 살 것 같다고 했지만 지금껏 다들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비가 넘어가면 아무것도 아니고 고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싫은 마음을 내지 말고 끝까지 해내면 인생에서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삶은 이미 우리 앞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모든 문제와 고뇌를 감싸 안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장애물 경기와 같습니다. 뛰어넘으면 승리를 하지만 걸려 넘어지면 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을 세웠으면 어떤 장애가 있더라고 뛰어넘어야 합니다. 장애는 항상 있지만 뛰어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치 담배를 끊을 때가 어렵지 끊고 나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장애를 넘고 보면 장애란 본래 없는 것이지요. 이렇게 두세 번 장애를 넘는 경험을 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대응할 힘이 생깁니다. 모두가 지금 힘들다고 위기라고 합니다. 월급과 수익은 줄어드는데 생활비는 늘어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지금의 어려움은 백 년 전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이 가난했을 때에도 삼십 년 전 국민소득 이천 불이 안 되었을 때에도 우리는 나름대로 잘 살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힘든 상황 자체보다 살기 힘들다는 생각이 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다는 생각을 되풀이하며 현재의 삶을 더 힘들게 하기보다는 지금의 어려움을 기회로 삼아 나아가면 우리는 더 좋은 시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 가르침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욱 행복하시길 책걸음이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